안녕하세요. 왕초보게이머 훌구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 행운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운상자가 이미지가 좀 바뀌었어요. 예, 초콜릿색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1,000원 주는데 겁나 오래 걸리네요. <laughs> 자, 1,000원. 삼성몬스터 열쇠 3개, 수정 5개, 1,000원. 이성몬스터, 삼성몬스터 열쇠 3개, 수정 3개, 수정 10개. 자, 오늘은 열쇠랑 수정이랑 좀 많이 준 것 같아서 나름 만족스럽네요. 예. 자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